여기는 바위가 많네요. 으차, 으차, 으차. 이쪽으로 가는 길도 그렇게 어렵지 않거든요. 이쪽 바위 타고 와도 되겠네. 아, 이렇게 해서 펭귄 바위까지 갈 수 있겠구나. 여기는 거제도 아홉산재입니다. 앞에 정자가 있죠. 그리고 저 멀리 종합 안내판이 있습니다. 여기 정자 뒤에 보면 넓은 곳이 있더라고요. 엄청 넓은 곳이네요. 단체로 쉬어가도 좋겠죠. 그리고 뒤에 보이는 산이 왕조산이거든요. 무지개길 종합 안내판, 해안길을 따라 데크길이 이어지다 봅니다. 왕조산 여기서 일 점 일삼 킬로미터네요. 왕조산에도 바위가 많이 보이죠. 여기서 등산로 입구는 앞에 보면 조그만 안내판이 보이죠. 가라산 코끼리바위 등산로, 거제 산타고 앱 출시라고 되어 있죠. 이제 갑시다. 빨간색 리본이 길 안내를 하고 있죠. 조금부터 경사가 있는데요. 계속 경사가 있을 줄 알았더니 약 십 미터 정도 금방 올라옵니다. 원래는 중부지방 쪽으로 가려고 했는데 오후에 눈 소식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안전을 위해서 급하게 이쪽으로 변경했습니다. 이쪽으로 오르는 길 생각보다 경사가 있습니다. 약간 어려운 정도 같은데요. 올라갈수록 바위가 많이 보이죠. 여기서 이쪽을 보면 간간히 조망을 보여주죠. 이 바위에서는 앞에 왕조산과 이쪽 조망을 보여주네요. 제가 중부지방 쪽에 안 간 이유가 오늘 눈 소식이 있어서 안 갔댔죠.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게 제가 예전에 블랙아이스 때문에 차가 한번 미끄러진 적이 있었거든요. 다행히 사고는 안 났는데 그때 이후로 정말 조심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바위가 많네요. 으차, 거친 바위길이 계속 이어집니다. 으차, 으차. 이야, 이쪽으로 올라가는 것 같은데 리본 많이 걸려 있죠. 다시 보니까 이쪽이 아니고요, 이쪽에 길이 잘 나 있죠. 왠지 저쪽이 길이 험하다 싶더라고요. 와, 여기 제대로 된 조망터입니다. 한눈에 다 들어옵니다. 앞에는 아까 말했던 왕조산. 이야, 날씨가 조금 흐린 게 아쉽네요. 바로 밧줄 구간이 이어지죠. 밑에 발 디딜 곳을 이렇게 딛고 올라가면 됩니다. 올라가 봅시다. 아차.
계속된 바위길이 이어집니다. 바위가 있는 곳이 생각보다 등산로가 거치네요. 그런데 올라가는 데는 큰 문제는 없습니다. 여기 위에 올라가서 보면 경치 정말 좋겠죠. 이쪽으로 해서 올라갈 수 있겠는데요. 계단처럼 바위가 층층이로 나눠져 있죠. 그런데 생각보다 손잡을 곳이 애매합니다. 차라리 저기 밑에 가서 한번 보고 갈까요? 여기서 보는 조망, 아까 봤던 조망과 비슷한데 여기서는 노자산이 보이네요. 저기 지금 암릉으로 된 산, 저기가 어디였더라? <laughs> 기억이 안 납니다. 아무튼 이렇게 다 보이죠. 그리고 아까 제가 올라가려고 했던 바위 옆쪽을 보면 이렇습니다. 계속된 등산로 따라 걷다가 좌측 바위가 있는 쪽으로 와봤는데 역시 같은 조망이죠. 여기는 안전하게 올 수 있네요. 이야. 하하하. 제가 아까 오르려고 했던 바위, 저 바위거든요. 바로 위에 더 좋은 바위 조망터가 있네요. 와, 여기 좋다. 이야. 우와. 아, 저기 펭귄 바위 보이죠? 저기에 코끼리 바위가 있거든요. 여기는 조금 무서운데요. <laughs> 이제 이 바위를 올라야 되는 것 같죠? 산악회 리본이 많이 보입니다. 돌아서 가는 길 없으려나? 일단 여기 밧줄이 길 안내하고 있는데, 그런데 이쪽으로 많이 올라갔거든요. 여기서 보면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냥 이쪽으로 안 돌아가고 저도 올라가 볼게요. 올라가는데 크게 어려움은 없네요. 원래 멀리서 보면 어려워 보여도 막상 오면 그렇게 어렵지 않죠. 아, 여기 아까 제가 저기 밑에서 이쪽을 바라봤었죠. 이 바위도 굉장합니다. 이쪽으로 오르는 길 암릉 타는 재미도 조금 느껴지고요. 앞에 계속 이어지죠. 펭귄 바위가 정말 독특하죠. 이쪽 파도 조망도 굉장하죠. 여기서 보면 코끼리 바위가 어느 바위인지 모르겠죠. 이 바위입니다. 그런데 펭귄 바위가 더 눈에 들어오죠. 코끼리 바위 먼저 볼까요? 코끼리 바위를 보려면 이쪽으로 돌아야 되거든요. 조금 더 돌아야 되나? 이렇게 보면 코끼리 바위입니다. <laughs> 중간에 뻥 뚫려 있죠? 완전 코끼리 맞죠? 그리고 바위 타고 오지 않으신 분들은 이쪽으로 올라와야 하거든요.
와, 돌이 맞물려서 절대 안 떨어질 것 같습니다. 이 바위를 이 바위가 받치고 있네요. 코끼리바위 올라가는 길은 쉽습니다. 그냥 밟고 올라가면 됩니다. 중간에 이렇게 구멍이 나 있죠. 저기 위에 펭귄 바위고요. 펭귄 바위는 못 올라가겠네요. 많이 위험해 보입니다. 그리고 이쪽을 보면 야, 밑에는 완전 낭떨어지거든요. 조심하셔야 합니다. 쫙 다 보이죠. 역시 바위 있는 산이 이래서 좋습니다. 코끼리 바위에서 바위 옆길을 따라 길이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쪽 길로 가면 되거든요. 바위 끝부분에 쉬기 좋은 장소가 나오죠. 여기 좋은데요. 아, 이건 뭐지? 바위 닦으라고 <laughs> 놔둔 건가? <laughs> 아, 여기도 괜찮습니다. 여기 바위 볼만하네. 바위 괜찮죠? 저기가 가라산이고요. 이쪽 바위도 보기 좋습니다. 저 위에 올라가도 되겠는데요. 올라가 볼까? 어차피 시간 많은데. 이쪽으로 해서 올라가면 되겠죠? 그런데 올라가도 그 경치가 그 경치인데 그래도 올라가 봅시다. <laughs> 올라오길 잘했네. 바위는 위에 평평하게 되어 있죠. 으차, 으차. 이쪽으로 가는 길도 그렇게 어렵지 않거든요. 음, 이쪽 바위 타고 와도 되겠네. 아, 이렇게 해서 펭귄 바위까지 갈 수 있겠구나. 그런데 위험하거든요. 특히 바람 많이 부는 날, 그런 날은, 이런 날은 진짜 조심해야 됩니다. 아, 여기 돌이 잘게 부서져 있네. 가기가 애매합니다. 저는 여기까지. <laughs> 앞쪽 바위로 가려고 했는데 이 나무 때문에 가기가 어렵네요. 이 바위를 내려와서 이쪽을 보면 넓은 바위가 나오네요. 여기 쉬어가도 괜찮겠는데요. 세네 명이서 쉬기 딱 좋은 자리입니다. 제가 가야 할 방향이고요. 쉬기 좋죠. <laughs> 가라산 가는 길은 바위가 없습니다. 여느 등산로와 비슷합니다.
저건 뭐죠? 쟁반에다가 장재샘이라고 적혀 있네요. 등산로는 이쪽으로 잘나 있죠. 그리고 이쪽으로도 리본이 많이 걸려 있고 길이 있거든요. 장재샘, 제가 볼 때는 여기를 말하는 것 같은데요. 물이 조금 고여 있죠. 어, 저는 여기 장재샘에서 이쪽으로 가볼게요. 여기가 리본이 많이 걸려 있어서 이쪽으로 갑니다. 이쪽 길 경사가 제법 있네요. 저쪽은 완만한 것 같던데. <laughs> 샘이 있던 갈림길, 여기서 만나는 것 같습니다. 나중에 내려갈 때 이쪽으로 내려가 볼게요. 앞에 파란색 커다란 수건 같은데 눈에 확 들어오네요. 작은 리본보다 차라리 큰 리본 하나 걸어두는 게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여기는 갈림길이죠. 여기서 좌측으로 가야지 가라산 정상입니다. 우측은 조금만 가면 전망대가 하나 있거든요. 그 전망대 정말 좋습니다. 예전에 제가 이쪽으로 지나갔었죠. 전망대 보고 가라산으로 갑시다. 전망대 가는 길은 완만한 길입니다. 그리 어렵지 않으니까 꼭 왔다 가세요. 여기 이정표 나오죠. 포토존 데크 여기거든요. 들어가는 입구에 억새가 많이 피어 있죠. 앞에 전망대 보이죠. 안녕하세요. 예. 야, 좋다. 여기 꼭 오세요. 엄청나죠? 예. 바로 앞이 망산이거든요. 이야, 해금강이 다 보입니다. 이야,
저
저기, 저기 끝에 있는 조그만 섬.
까만 섬 저 홍도.
아, 저게 홍도예요?
알 갈매기 알 많이 낳는 그, 그 갈매기 섬이라 홍도라. 저 까만 섬 저게 홍도.
아, 저게 홍도.
요 저 해금강 그죠? 저 해금강.
여, 여기는 해금강이고,
저 전 외도 외도
저기는 외도. 어, 저기 끝에 대마도 보이고 있죠.
대마도가 두 개야. 대마도 갈라져 있거든.
대마도 저기 한 개.
요게 큰 섬, 작은 섬, 대마도.
아, 이, 이쪽이 훨씬 크네요.
여기 살이 더 높고.
구름 밑에.
예.
와, 엄청 크네.
저, 저, 저거는 매물도, 큰 매물도, 작은 매물도.
저기가 큰 매물도, 작은 매물도,
예, 저, 맨 꼭대기, 저 멀리 까만 섬 있는 저건 국도.
국도.
국도 저거는 저, 종교단체가 있다고 그랬다. 나 가보지는 않았는데.
바로 앞에 길다랗게,
바로 앞에 저 뱀처럼 길게 있다 아닙니까? 저 장사도 이거.
나 옆으로 길다랗게 된 데가 장사도.
음, 이게 뱀처럼 길, 길어서 뱀, 긴 장자, 뱀 사자리가 장사도.
아, 말씀하시는 섬 다 가본 섬인데, 근데 저는 어디가 어딘지 잘 모르겠습니다. 다시 갈림길로 돌아왔습니다. 가라산 사백 미터죠. 가라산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대나무 밭이죠.
여기 정상이 옛날에 봉수대가 있던 자리였거든요. 그렇다 보니 이렇게 넓게 되어 있죠. 와, 옛날에 이렇게 넓게 꾸민다고 고생 꽤나 했겠습니다. 여기서도 어느 정도 조망이 보입니다. 정상석은 저기 있죠. 이야, 잘 보입니다. 와, 저기 끝에 건물 하나 보이죠? 저기가 노자산 정상 바로 옆에 있는 건물이거든요. 저기서 가라산 오는 길 앞에 바위 보이시나요? 저기 바위에서 보는 조망 끝내줍니다. 꼭 한번 가보세요. 그런데 정상석이 너무 한쪽 구석에 있는 거 아닌가요? 조금 아쉬운데요. 그래도 정상석인데. <laughs> 여기는 사진 찍기가 진짜 애매하더라고요. 오백팔십오 미터. 아무도 없는 가라산 정상에서 혼자 이렇게 뺑뺑이 한번 돌아봅니다. <laughs> 이제 내려갑시다. 이제 왔던 길 그대로 내려갈 거거든요. 내려가다 보면 오를 때 보지 못했던 모습도 볼 수 있겠죠. 여기 이정표 저구 삼거리 삼 점 사 킬로미터 지나면 제가 올라올 때 봤던 파란색 리본 보이죠? 저기서 우측으로 내려갑니다. 아홉산재에서 가라산 정상까지 온 길을 되짚어 보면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 중간에 짧은 경사가 있긴 한데 짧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큰 어려움 없이 올라올 수 있습니다. 제가 올라올 때 이쪽으로 해서 올라왔었죠? 이쪽으로 해서 가보겠습니다. 샘이 있는 곳이 나올까요? 샘이 있는 곳이 나오죠? 앞에 쟁반, 쟁반 보이죠? 장재샘. 제가 올라간 길 내려온 길 어디가 더 쉽냐면 제가 내려온 길로 올라가는 게 더 쉽습니다. 제가 올라갔던 길은 경사를 좀 많이 치고 올라가야 되네요. 내려가는 길에 다시 본 이 바위 넓고 좋죠. 저기 뒤에 저 바위 뒤쪽에 코끼리 바위가 있거든요. 올라올 때 봤던 수건 이 바위 앞을 지나갑니다.
내려 저도
제가 올라올 때는 이쪽 바위를 타고 올라왔었죠.
저는 요 차대 놓고 정자 있고 저 차대 놓고 요 왕조산은 저리 가면은.
내려갈 때는 밧줄 타고 내려갈게요. 예? 예, 정자 차 대놓고. 예. 우연히 전망대에서 만나신 분인데 내려갈 때도 함께 내려가게 됐네요. 제가 올라올 때 자꾸 올랐던 밧줄이죠. 그냥 내려가시네. <laughs> 아유, 조심해서 내려갑시다. 특히 겨울에는 정말 조심해야 됩니다. 같이 내려가고 있는데 발걸음이 엄청 빠릅니다. 못 쫓아가겠습니다. 겨우 따라가고 있습니다.
무릎이 안 좋으니까 하산길 빨리 내려가는 것도 조금 겁납니다. 아유, 여기가 미끄럽네. 많이 미끌렸겠습니다. 이야. 이제 다 내려왔습니다. 여기 버스도 지나가거든요. 아홉산재 정류소 이름이죠. 그리고 저기 보면 이정표가 있죠. 여기 이정표에는 타포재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 아래에 있는 마을이 타포라고 해서 타포재라고 마을 주민분들은 부르고 있더라고요. 오늘 둘러본 코끼리바위 그 일대의 바위들 정말 좋았죠. 그리고 전망대에서 바라본 view, 와, 진짜 거기는 환상이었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